국힘 출신 강릉시장의 수준이 처참한데요.
추가로 아까 천억 정도 더 든다고 얘기를 했는데 소요 내역이 뭐냐 그 말이에요.
오만 톤 용량의 정수장을 만들기.
정수장만? 그럼 원수로 어디서 와요?
원수는 아까 제약된 만 팔천 톤하고 어디요?
그건 이미 하고 있잖아요.
아, 그 제가 오만 톤이라는 것은 기존 그 만 오천 톤에 삼만 오천 톤에서 오만 톤짜리로 만들죠.
그럼 천억이라는 건 기존 예산을 합친 금액을 말하는 거예요? 아까 내가 수, 수없이 확인해 봤잖아요. 새로 드는 게 얼마냐고. 기존에 있는 게 이미 한 칠백억 된다는 거예요?
네, 팔백억 정도 있습니다.
근데 추가로 필요한 게 얼마예요?
오백억 정도 더 필요하고요.
오백억? 그 오백억의 소요 내역은 뭐라고요?
정수장 확장이
그럼 원수 확보는 추가로 안 되는 거잖아요. 내가 계속 그거 물어보는데.
그 오만 톤을 지금 우리가 확보할 수 있습니다. 제가 뭐 다 설명을 못 드리겠는데.
그 말이 이상한데요. 아니, 원수로 확보하는 사업비가 있을 거고 그 원수를 정수하는 사업비가 있을 거 아닙니까? 이 두 개를 합친 게 지금 한 사백칠십억이 든다. 그런데 이거, 이게 합쳐서 만 팔천 톤이라면서요. 근데 추가로 아까 오만 톤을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요.
네.
오만 톤을 정수하는 시설에 지금 한 오백억 든다는 얘기 같고, 오만 톤을 원수로 확보하기 위한 시설비는 얼마가 드냐고요. 그거 저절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.
국힘 출신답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